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영일교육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설명드릴 제품은 가상 용접 시뮬레이터 솔다매틱이라는 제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용접이라는 기술을 많이 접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용접이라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하기 전에 어, 저희가 이 가상 툴을 이용해서 어, 실내나 교실 같은 데서 실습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실제 용접하는 장비와 토치, 뭐 재료, 그리고 용접면 모든 환경은 실물과 동일하게 제, 어, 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용접하는 환경도 이렇게 직선 T자에서부터 곡선, 뭐 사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모형을 갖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실제 환경에서 할 수 있는 용접을 여러 가지로 구현할 수 있도록 제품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제품을 가지고 시연을 하는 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뉴에 들어가서 자기가 원하고 싶은 모형, 재료, 용접의 두께, 용접건의 종류, 그리고 용접봉, 그리고 용접봉의 두께, 그리고 가스 종류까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메뉴를 선택해서 세팅을 한 다음에 용접을 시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팅이 되면 에이알 어, 장비를 착용해서 어, 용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알 장비는 실제 용접할 때 쓰는 용접면, 용접 마스크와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으며, 착용을 한 다음에 에이알 센서를 감지를 한 다음에 용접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일정 구간을 용접하라는 구간 표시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 구간 표시 안에 용접 도구를 가지고 용접을 할 수 있습니다. 용접을 다 끝마치고 나면 자신이 어떻게 용접을 했는지에 대한 점수가 표시, 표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표, 점수를 확인한 다음에 다시 화면을 플레이해서 자신이 어떻게 용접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자신이 어떻게 용접을 했는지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을 보셨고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장비는 실제 현장에서 투입되기 전에 가상으로 실습을 함으로써 현장에서 작업함에 도움이 되는 연습용 툴입니다.